실장님, 그 오늘 또 하나 물어볼 게, 보통 예비 건축주분들이 주택을 자기 주- 집을 짓기 전에 꼭 설계할 때 반영돼야 되는 것들, 그다음에 이런 것들은 조금 볼- 보통 생각을 다 하고 오신다고 실장님이 얘기를 해주셨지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들 아니면 또 꼭 반영되는 것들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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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음. 어, 저도 이제 설계를 꽤 오래 했거든요. 하다 보니까 건축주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요. 그 만나면 보통은 이제 토지가 있고 그 토지에 맞춰서 자기가 아, 요, 요 정도까지 뭐 지어야겠다, 아니면 뭐 한 사십 평까지 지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을 보면 어쨌든 머릿속에 자기가 아, 아니면 또 핸드폰을 막 사진 찍어서 막 모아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 보면 어느 정도 이분들이 아, 요런 집을 지어야지, 요렇게 나는 쓸 거야, 이런 내용들이 많은데, 저희가 받아보면 대부분 사십 평 기준으로 봤을 때 이분은 사십 평 정도를 이제 지어야 되시는 금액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사십 평이 다 안 들어가는 내용들, 안방에 나는 뭐 드레스를 엄청 커야 돼, 방만한 드레스룸이 필요해, 방만한 화장실이 필요해, 뭐 이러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게 어쨌든 설계를 진행을 하다 보면 건축주분들이 이렇게 막 그 정리되지 않은 이런 방대한 이 데이터를 설계를 하면서 좀 정리를 해줘야 돼요. 제가 정리를 하다 보면 이제 건축주들한테 포기, 요 부분은 좀 포기를 하시든지 아니면 돈을 포기해서 좀 더 금액을 <laughs> 높여서 면적을 좀 높여서 가든지 어느 한 부분은 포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렇게 서로서로 저도 양보를 하고 건축주분도 양보를 해서 서로서로 이렇게 만들어 가는 게 이제 평면. 사실 주택에서 뭐 외관 보여지는 것, 보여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설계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평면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평면이라는 거는 어떤 걸 말씀하는지.
어, 평면이라고 하면 이제 일 층의 구성, 동선, 동선을 생각을 해서 요실, 뭐 거실하고 주방은 어디에 있어야 되고, 일 층에서 이제 방은 몇 개가 필요하고 이 층에 방이 몇 개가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평면도를 이제 저희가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동선.
어쨌든 평면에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예, 예.
평면에.
그럼 이제 외부에서 이제 내 토지가 이렇게 있으면 그 토지를 이제 외부에서 들어올 때 차를 타고 들어올 거고, 차 타고 들어와서 내려서 현관 통해서 주택 내부로 진입을 하거든요. 도로가 전면에 있는데 현관을 뒤에 잡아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 도로에서 이제 차가 들어와서 내려서 이제 현관으로 진입하려면 어쨌든 도로에 가깝게 그런 것들을 현, 현관이나 뭐 주차장이나 이런 부분들을 동선이, 동선이 좀 편리하게 들어올 수 있게 그렇게 계획을 해줘야 되다 보니까 이게 토지 이제 어, 그런 동선 계획을 할 때 그 평면을 잘 계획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근데 건축주분들이 꼭 생각해야 되는 점은 우선 너무 과하지 않은 설계가 돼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동선이라고 해서 아까 실장님이 얘기한 방의 드레스룸이 방이 삼 평인데 드레스룸이 이 평이고 화장실도 이 평이다.
그렇죠. 음, 음,
아니, 보통은 일 점 오 평, 일 점 오 평으로 해야 되는데 영 점 오 평씩만 커져도 전체 설계에서는 좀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고 거실이 작아지고 그다음에 뭐 사십 평대인데 삼, 아니 사십 평, 삼십 평대 사이의 집인데 아일랜드 식탁에 여덟 명이 둘러 앉아야 된다.
네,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거실도 빼야 되고 부엌도 빼야 되면 솔직히 엄청 커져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이게 저도 이제 설계를 하면 이게 방이나 거실이나 주방은 조금 유동적으로 치수를 조절이 돼요. 크면 뭐 커지면 다 커지, 커지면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욕실이라든지 다용도실이라든지 그다음에 현관, 그다음에 뭐 요런 부속실들, 뭐 계단실이라든지 요거는 이게 줄일 수 있는 게 한계가 생겨요. 응.
화장실을 일 평, 뭐 영 점 오 평으로 만들기는 캠핑카가 아니니까
그, 응, 그쵸. 보통은 제일 작게 잡으면 한 일 점 오 평, 화장실 같은 경우 계단실도 일 점 오 평, 그 일 점 오 평 정도 기준으로 그런 부속실들, 화장실, 다용도실, 계단실, 뭐 창고, 이제 그런 것들은 줄이기가 힘들어요.
그게 먼저 설계가 돼야 된다는 거죠.
더 줄여버리면 불편한 지수가 돼버리니까. 근데 이제 방은 조금 뭐 조금 작은 방, 조금 큰 방, 아니면 뭐 더 넓은 방, 거실도 이제 작은 거실, 뭐 큰 거실 이렇게 나눠지는, 나눠지는데 이런 부속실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아,
더 못 줄이는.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들은 못 줄이는 상태니까 걔네, 걔네들은 그 면적은 그대로 가지고 가야 돼. 주택에서. 내가 실이 많아야 돼. 방이 많아야 돼. 그러면은 거실하고 주방을 줄이는 거죠. 원하는 면적에서. 원하는 면적이 사십 평인데 방이 네 개가 필요해요. 그러면은 이제 방 네 개를 만들어 주기 위해서 거실 주방을 줄여 나가는 수밖에 없는 거죠. 부속실, 응.
방도 최소 크기라는 게 있잖아요. 싱글 침대가 들어가야 되고 책상 하나 들어가려면 몇 평 이상은 돼야 된다.
아, 그게 한 보통은 세 평 기준. 예. 한 삼 점 삼 미터, 삼 점 삼 미터, 아니면 더 줄이면 삼 미터에 삼 미터 정도 되는 방을 이제 거의 방의 최소 사이즈라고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 점 칠 미터도 있긴 했는데 조금 불편하죠.
아, 이 점 칠 미터면은 좀 많이 불편하죠.
너무 좁고. 예.
왜냐면 침대를 싱글이 이 미터,
그쵸. 그리고 보통 진짜 작은 침대가 한 구십 폭에 한 이 점 일 미터. 보통은 요즘에는 일 점 일 미터 아니면 좀 슈퍼 싱글이 일 점 이 미터 나오까지 나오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이 점 칠 미터 사이즈 방은 너무 작은 거죠.
저도 오히려 삼 미터, 삼 미터 육십 이 정도 좀 정사각형이 아닌 어찌됐건 딱 제대로 나오는 평수가 딱 있는 게 좋지.
시각적으로도 작고. 그렇죠. 예. 음,
예전 이제 주공 아파트들, 뭐 예전 설계되는 주택들 보면 진짜 쪽방처럼 있는 설계를 원하시지 않으면 이왕 지으시는 거면 쓸모있게 짓는 게 좋다.
음, 예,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건축주분들이 그런 걸 너무 욕심내지 말라. 그러니까 뺄 수 없는 구획들이 있잖아요. 방금 말씀한 계단실, 다용도실, 그 다음에 화장실, 현관은 여기서 좁아지면 문제가 되니까 최소 자-, 사이즈 작고 방 사이즈와 거실 사이즈, 부엌 사이즈를 조절해 가서 평수를 맞춰야지, 다 넣으시면은 좀 <clears throat> 문제가 됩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음, 예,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그거죠. 그리고 설계할 때 꼭 들어가야 되는 게 이제 목조주택을 하면 대표님이 전에 영상에서 설명을 했는데 물이 목조주택은 타고 올라올 수 있으니까 몇 센치 이상 지상에서 좀 띄우는 게 좋다.
음, 예, 예, 맞아요.
그때 한 사오십 센티미터 정도였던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더 목조주택에서나 주택을 지을 때 참고해야 되는 게 있나요?
오십, 예, 한 오십 정도. 음, 지면에서 이제 기초 같은 경우에는 저희, 저희 회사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 뛰어요. 이제 회사마다 좀 기준이 다 다르겠지만 이거보다 더 높아지면 계단이 많아지니까 좀 불편한 주택이 될 거고, 이거보다 더 낮아지면 어쨌든 물이 바닥에 이제 비가 와서 튀는 부분들이 이게 이제 외벽으로 튀게 되니까 낮아지면 건물 기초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감안한 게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거든요. 오십 센티미터면은 외부에서 계단 한 단, 두, 두 단 아니면 세 단 정도 나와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진입이 되면은 조금 불편하지도 않고, 만약에 기초를 막 일 미터씩 뭐 나는 높여야 돼 이러, 이러신 분들은 계단이 한 다섯 개, 여섯 개 이상 올라와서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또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 주변 환경을, 이거는 건축주분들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주변 환경이 만약에 여기가 풀도 많이 나고 뭐 이런다 그러면 조금 높이시는 게 낫고, 경사면이다 그러면 그 경사면에 맞춰서 어떤 부분은 한 일 미터가 될 수 있는데 어떤 부분은 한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건 꼭 들어야 됩니다.
음, 음, 그쵸. 음, 그쵸. 음, 토지에 따라서 또, 음, 음,
뭐 상담을 꼭 하셔야 돼요. 이런 분들 그냥 마음대로 해달라고 하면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음, 맞아요. 그 어쨌든 토지 경사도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경사도가 좀 심한 토지라서 자기는 밑에 주차장을 넣어야겠다. 지하 주차장, 뭐 지하를 파서 지하 주차장을 만들어야겠다. 어, 그게 딱 주차장 역할만 하면은 지하를 완전히 묻혀도 상관은 없죠. 근데 이제 지하에다가 주차장도 만들고, 뭐 옆에 창고 공간이나 아니면 지하에 멀티룸이라고 해서 약간 놀이 공간들을 좀 만들잖아요. 그게 어쨌든 실내 공간으로 써야 되니까 지하에 이렇게 막 내려가 있으면 햇빛이 안 들잖아요. 경사를 이용을 해서 어느 부분은 그 해가 들어올 수 있게 계획을 잡아주는 거죠.
헬기창처럼
그쵸, 그쵸. 예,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은 뭐 sunken을 만들어줘서 지하에서 이제 그, 그 방에서 이제 나올 수 있는 그 지하층 때문에 일 층 바닥 레벨이 이제 지면보다 올라 더 많이 올라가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 그런 부분들을 토지마다 조금씩 다 성격이 다 다르니까 완전 평지에서 하게 되면 그냥 통짜로 지하를 파야 되는 거고 경사지면은 지하를 파기가 조금 더 유리한 면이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음,
이거는 그래서 토지가 그때 이제 전에 얘기한 것처럼 토지를 선택할 때 토지에 따라서 집의 이제 구조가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게 이 뜻이거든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자기 본인이 건축주분들이 생각하는 이상형의 집과 토지와 안 맞을 수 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이, 이거는 좀 정해봐야 되고, 그러면 이왕 물어봤으니까 건폐율이 지하는 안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음, 음, 음. 지하는 안 들어가죠. 용적률에서도 지하는 빠지고.
용적률에서 빠지고. 그럼 다락방은 어떻게 돼요?
음. 다락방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제가 한 오, 한 오, 육 년 전까지는 다락이, 그러니까 주택에서 이제 다락을 만드는데 이 층에서 일 층 지붕이 있잖아요. 그러면 일 층 지붕을 이제 오픈을 해서 이 층에서 쓰는데 다락방 높이로 만들어서 했을 때 한 오, 육 년 전까지는 그게 다락이 인정이 됐어요. 다락방으로. 그래서 이제 방처럼 이제 낮은 공간이지만 방처럼 쓰지만 다락이기 때문에 이제 연면적이나 건폐율에서 빠지는 거죠. 근데 요즘에는 이제 같은 층간 층에서 이제 다락 진입하는 건 안 되는 걸로 많이 바뀌었어요.
아, 그러면
바뀌, 바뀌었다기보다는 원칙을 좀 살리는 원칙, 원래 원칙은 지붕 공간, 이제 그다음에 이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야만 만들어지는 그 지붕 속 공간을 이제 다락으로 규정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공간이 아니면은 이제 다락으로 인정을 안 해주겠다. 이제 허가권자들이. 그래서 이제 요즘에 이제 다락을 만든다 그러면 보통 일 층하고 이 층 건물에다가 계- 예, 이제 뭐 그 사다리를 내려서 올라가든지 아니면 계단을 만들어서 삼 층, 삼, 이제 다락 공간을 만들어서 올라가야 되는 거죠.
플로어를 해서 넣어야 되나요?
올라가는 기준이 아니면 안, 안 되는 거죠.
안 된다. 같은 층의 평상에서, 그러니까 평형상에서 진입이 바로 되는 건 이제 다락은 안 된다.
예, 그죠. 예,
예전 이천십칠 년, 십육 년까지는 가능했는데 이십이 년 올해는 안 된다.
음, 어느 정도, 음.
<laughs> 올해부터 안 된다. 작년도 안 됐고.
지금은, 예, 예, 이제 안 돼, 안 해주죠. 허가를 안 해주죠. 아니면 이제 허, 그, 그렇게 꼭 하고 싶어 하면은 건축 면적에 넣어라가 되는 거죠. 다락이, 안- 다락을 인정 안 하는 거죠.
너,
그렇게.
아, 넣게 되면, 어설프게 넣게 되면 오히려 불편하니까 이거는 설계를 조금 설계하실 때 좀 잘 짜달라고 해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있는 집들은 다락을 좀 살리면 좋긴 하거든요.
그쵸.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솔직히 부모님을 모시고 있고 다 아이들이 컸어요.
음,
이제 이십 대가 넘었다면 다락이 굳이 필요 없을 텐데, 짐 공간이 그냥 짐 넣는 공간이지만 아이들한테는 진짜 좋은 공간이니까 그거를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음, 그쵸.
부모님 모시고 사는데 다락 필요 없을 수 있습니다.
맞아요. 거의 부모님 혼자, 뭐 부모님만 사신다, 뭐 이러면은 사실 이 층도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단층으로 그냥 일 층에서 계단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게 사실 힘들거든요.
그죠? 안 좋고 힘들고.
음, 예. 그리고 이 층도 사실 필요가 없고 부모님만 사신다 그러면 그 단층으로 해서
시골집들 보면은 단층이 많잖아요, 항상.
많아요.
예.
예.
그러면은 다락을 할 때 지붕 모양을 뭐 어릴 적에 막 중학교 뭐 기술식 이런 거 볼 때 지붕 모양이 기후에 따라서 모양이 다르잖아요.
음, 음.
뾰족한 건 뭐 눈이 많이 내리는 집이고 뭐, 네, 뭐 그랬는 기억인데 요즘에는 그게 뭐 이렇게 뾰족하게 짓는 경우는 거의 드물고
아, 그쵸. 원래는 그쵸. 눈, 음, 음, 음.
지붕의 재질이나 이런 것들도 뭐 선택을 좀 건축주분들이 하셔야 되나요?
지붕 재질 같은 것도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다 선택을 하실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기본은 이중 그림자 싱글 펴 있는데 건물의 모양이라든지 그다음에 외장재 자재에 따라서 지붕재도 이제 좀 따라서 많이 가는 경우가 많죠. 외부가 약간 모던한 스타일, 이제 박스 형태의 외관을 하는데 막 거기다 기와를 올리면 좀 이상하거든요.
어, 저 완전 이상하겠죠.
완전 언밸런스 하잖아요. 그, 그런 집들에는 이제 칼라 강판이라든지 뭐 징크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써주는 게 좋고, 지붕이 굉장히 많아요.
음.
막 이렇게 모임 지붕이 막 여러 개 막, 막 겹쳐 있는 거기는 사실 칼라 강판은 이게 강판이다 보니까 잘라서 이제 벨리 이렇게 골, 골지는 부분이 이제 지붕에서 거기가 가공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 부분, 그런 집들은 싱글이라든지 뭐 기와라든지 이런 것들로 써주는 게 좋고, 그 모양에 따라서 지붕도 자재도 그렇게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음. 건축주분들은 외형도 유행을 타잖아요. 이 외형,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디자인이 이제 분명히 타거든요.
네.
옛날에 지은 분들은 나무를 이렇게 막 잘라서 나무로 마감을, 그러니까 미국식 주택 느낌의 그런 것도 있었고, 노출 콘크리트도 물론 주택에 많이 안 썼지만 있었고, 가건물 같은 형태도 있었고, 뭐 이제 종류가 많은데 이건 유행도 있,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때마다 합리적인 스타일이 분명히 존재하니까 요즘은 모던한 스타일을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고, 심플한 게 제일 오래 갑니다.
아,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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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심플하고 모던하고 뭐 이런.
그리고 제 기억엔 제가 나- 친구 부모님 집이 나무인데 오일 발라드리러 일 년에 한 번씩 갔거든요.
맞아요. 음. 아, 진짜 일 년에 한 번씩 해줘야 돼요.
되게 힘들어요.
나무 마감한 집은.
네.
그 해를 넘기면 어느 한 부분 이렇게 썩어 들어가기 시작해. 곰팡이가 막 피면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러니까 이게 건축 비용하고 이런 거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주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우선 제일 손이 많이 안 가야 되고, 첫 번째가 짓고 나서 하자 보수가 없어야 되는 소재를 선택해야 되는데, 이거는 어찌됐건 프랜디홈에 문의를 하셔야 됩니다.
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예, 그냥 본인이 아, 나 나무 통나무 집이 좋아, 아니면, 그리고 황토집까지는 제가 인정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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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황토집까지는 그래, 방 하나 정도 부모님 모시고 사는데 황토 찜질방을 만든다, 이건 괜찮은데 불 뗄 필요 없습니다. 보일러로 하면 돼요. 황토에.
음, 음, 맞아요.
보일러 그거 막 불 뗀다고 아궁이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데 그 불편해서 못 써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상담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간단하게 다락방, 뭐 지하실, 건폐율 이런 얘기를 했지만 실제는 일부터 백까지의 선택사항이 있는데 프랜디홈에서 오십까지는 정해놨어요.
예, 맞아요. 음,
오십까지는 정해놨고 오십까지는 건축주분들이 선택을 해야 돼요.
맞아요.
그 단순한 건 조명의 위치까지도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음, 맞아요.
뭐 자기는 형광등이 빡 들어오는 게 좋다. 근데 솔직히 집은 형광등 별로 안 좋거든요.
음,
그냥 웬만한 간접등하고 다 노란색 전구 색상이 눈에 편하고 그렇게 아늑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그리고 때도 잘 안 보여요, 걔가.
맞아요.
<laughs> 뭐 그런 걸로 선택하시는 게 좋은데, 또 어른들은 형광등 빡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상담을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해야 되지, 이게 이렇게 만들어줘라고 끝나는 건 아니니까 항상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실장님이 설계를 많이 하셨는데 이제 설계하신 걸 다음 시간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음,
보여드릴 거고, 이제 이 설계는 왜 이렇게 됐는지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이 층이면 테라스가 어떻게 빠져 있는지 뭐 이런 것들도 보시면서 예비 건축주분들이 그거를 참고하셔서 나중에 의뢰할 때 난 저번 집에 이런 게 좋았는데 여기서 이걸 좀 변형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시면 훨씬 더 빠르게 상담도 되고 더 좋은 결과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 음, 예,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실장님한테 항상 <laughs> 연락을 주시면 쉽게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너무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실장님 감사합니다.